사전 등록하지 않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현장 등록을 맡고 있고요.
저는 이 현장 등록하신 분들의 리스트 정리를 하는 걸 맡고 있습니다.
서포터즈가 되기 전부터 되게 참여해보고 싶었던 행사인데 이렇게 스태프로 참여하게 돼서 되게 영광이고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 서포터즈들이 모든 곳곳에 다 들어가서 이렇게 다 행사를 만들어 가는 게 의미 있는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외교톡톡에 와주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희는 오늘 진행을 맡은 외교부 서포터즈 십, 어, 십삼 기 이정주. 최성은입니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외교부 동남아과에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오늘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셔서
계획을 잡지 마시고 먼저 한 달 만에 계획을.
외교부에 대해서 또 외교관에 대해서 외교관 생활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들 저희가 사전 질문을 받아서 질문을 드리고 또 현장 질문도 받을 시간 마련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쭉 보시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마음속에 저장을 해두시죠. 두시면.
네, 저는 그 소위 이제 험지라고 할 수 있는 알제리에서 어, 두 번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총 육 년을 근무했는데 제일 처음 근무를 시작할 때가 이제 알제리에서 내전이 어, 거의 마무리되는 단계, 그 단계에서 이제 부임하기 직전 뭐 한 일주일 전에도 대사관 앞에서 폭탄이 터져서 한 칠십 명이 죽고 이제 대사관 유리창도 깨지고 그런 상황 때 이제 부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런 그 신변 안전에 위협이 되는 그런 주재국 정세가 이렇게 불안정한 그런 나라에서는 어, 보통 어떤 조치들이 이루어지냐면 어, 외교관뿐만 아니라 그 외국인들 그런 분들이 수도 밖으로 이전할 때는 경찰이나 군인의 경호를 받아서 이동하는 그런 수-, 준칙들이 있고요. 그리고 그런 위험한 지역의 대사관이나, 어, 그런 그 거기에 또 이제 기업체들도 있습니다. 우리나라 기업체들이 진출해 있는데 그런 데서 이제 좀 보안 시설이 다른 데보다 좀 튼튼하게 있겠죠. 그다음에 꼭 그 험지가 아니더라도 최근에 문제가 됐던, 어, 주재국 중에 좀 리비아나 이런 곳에도 제가 최근에 출장을 갔는데 그런 곳에서 이제 수칙 같은 경우는 이제 그쪽 이제 치안이 완전히 그 준공백 상태이기 때문에 그런 데서는 이제 이동할 때 방탄차, 그다음에 그 주재국 군경의 호위를 받으면서 다니는, 어, 본의 아닌 그런 호사를 좀 누린 경험들이 있습니다.
예, 그게 이제 안전 수칙이 다른 데보다 좀 다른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네, 그래도 외교관으로.
제가 사실 이런 자리에 나올 때마다 늘 듣는 질문 중에 하나예요. 일과 가정을 어떻게 조화를 시키느냐. 그런 질문인데 사실 제가 그 예전에는 이제 지금은 국립외교원제도 이렇게 바뀌었지만 외무고시 시절에도 면접시험이 있었어요. 그때 면접시험 때 제가 받은 질문이기도 합니다. 이게 외교관은 해외 근무를 해야 되는데 그 일과 가정의 조화를 어떻게 해나갈 것이냐. 그때는 저는 사실 일과 이 외교관의 생활이라는 것에 대해서 잘 몰랐고 하기 때문에 어, 저는 외교관이 되고 싶어서 이 시험에 어, 지망을 했고 외교부에 들어오면 어, 외교를 위해서 몸바쳐 일하겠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지금 외교관이 되고 싶으신 많은 분들이 비슷한 심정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외교부에 들어올 수만 있다면 이 한번 불살라서 우리 외교를 위해서 헌신하리라 이렇게 생각을 많이들 하실 텐데요. 외교관의 생활이라는 것은 아까 윤영조 과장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 공관, 그러니까 해외 근무와 그 본부 근무를 번갈아 가면서 해야 되는, 이렇게 떠돌아다녀야 되는 그런 직업적인 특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일과 가정의 양립이 굉장히 어려운 직업이에요. 그럴 경우에 이제 우리 그 육아라든지 이런 문제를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현실적인 문제입니다. 근데 다만 이제 어, 한 가지 그 좀 그 팁이랄까 뭐 이런 걸 드리자면, 그 일과 가정의 양립 문제는 이제 저희 외교부뿐만 아니라 저희 정부 전체, 우리나라 전체가 당면한 문제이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고 각종 제도들이 있습니다. 휴직이라든지 어, 그런 뭐 유연 근무제라든지 이런 제도들이 요즘은 굉장히 잘 이제 활발하게 어, 시행이 되고 있어서 조금 그 좀, 어, 조금 더 수월하게 그 일과 가정을 양립시킬 수 있는 측면은 있습니다. 다만 들어오시기 전에 이 직업의 특성상 이게 좀 어려운 직업이다. 비단 또 여자뿐만 아니, 여성들에게만 해당되는 건 아니고요. 남성들도 마찬가지예요. 요즘 젊은 남성 직원들 보면, 어, 배우자나 또는 아이들이 같이 공간에 안 나가고 싶어하는, 해외 근무를 해외에 같이 안 나가고 싶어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그래서 본의 아니게 막 홀아비가 돼서 생활하는 <laughs> 경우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그 외교관으로서 또, 어, 이런 특성에도 불구하고 그 특성 때문에 또 갖는 장점들이 있고 그 인생에 있어서 이게 삶의, 개인의 삶과 직장에서의 삶에 있어서 굉장히 그 긴 주기잖아요. 이십 년, 삼십 년 이렇게 가는 그런 와중에서 내가 조금 더 집, 어느 쪽에 집중해야 될 시기가 있을 겁니다. 이게 일이 됐든 가정이 됐든 이렇게 좋아, 그런 거를 잘 강약을 조절을 하면서, 어, 생, 생활에 나가면, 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해외에 체류하거나 거주하고 있거나 그건 우리 국민을 보호하는 외교부에서 그 업무를 직접적인 업무를 본부에서 담당하고 있는 직원은 어, 오월 전까지만 해도 열여섯 명이 안 돼요. 이 열여섯 명이 전 세계를 커버를 해야 돼요. 전 세계를 커버해야 되고 그다음에 전 세계라는 게 시차가 있어가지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동안 계속 사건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걸 열여섯 명이 이제 커버하는 거는 굉장히 힘들고 그래가지고 저희가 일종의 상황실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교대 근무를 하면서 어, 세 팀이 교대 근무를 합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을 어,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거기서 이제 교대로 저희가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하고 있어요. 그다음에 전 세계 우리 공관, 그러니까 백십사 개 그 대사관, 그다음에 또한 육십여 개 그 총영사관, 출장소 이쪽에 나가 계시는 영사분들하고 어, 연결이 돼가지고 어, 재외국민 보호에 만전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일부에서는 뭐 아니면 많은 분들이 크게 어, 만족도가 높지는 않지만 저희 나름대로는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인력과 모든 거를 동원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입장입니다. 지금 해외안전지킴센터에서 하고 있는 일은 뭐 가장 어, 크게 말씀드리면 전 세계에 나가 있는 우리나라 대한민국 영사들을 이제 컨트롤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 부수적인 이제 역할로 아까 말씀하신 문자 발송이나 뭐 안전정보 제공 같은 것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케이팝이 사실 요즘 전 세계적으로 굉장히 화두예요. 그 공공 외교는 그 정의상 이 문화라든지 이런 소프트한 자산들을 활용을 해서 다른 나라 사람들의 마음을 사는 그런 외교입니다. 그러니까 전통적인 외교가 정부가 정부 간 이렇게 교섭을 하는, 교섭을 통해서 국가 이익을 증진시키는 이게 정부 그 외교였다면, 전통적인 외교였다면 지금 현재 세대는 국민들의 역할이 굉장히 커졌어요. 우리 국민뿐만 아니라 외국의 국민들이 그 외국의 외교 정책에 역, 어, 미치는 영향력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의 국민들의 마음을 사는 이런 외, 공공 외교가 굉장히 중요해졌고요. 공공 외교는 저희는 크게 세 가지 필라로 보고 있습니다. 첫, 첫 번째 그 기둥이 문화, 가장 기본이 되는 문화, 그 다음에 지식, 그리고 정책입니다. 그 처음 외, 어, 그 한국을 접하는 그 외국인들이 가장 처음으로 한국에 대해서 접하는 것이 이 케이팝, 드라마, 영화 이런 문화 자산들입니다. 문화 자산을 통해서 한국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한국에 대해서 조금 더 알고 싶어지는 거예요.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지고, 한국이 뭐 사회 제도라든지 한국의 경제 발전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교육 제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알고 싶어집니다. 그게 지식 공공외교의 측면입니다.
이제 문화와 지식을 통해서 한국에 대해서 어, 굉장히 호감을 가지게 된 한국을 잘 아는 이런 외국인들이 마지막으로 저희가 접근하는 게 정책 공공외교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정책이 어떤 건지, 우리나라의 한반도 정책, 외교 정책, 그리고 남북관계가 어떻게 되는 건지 설명을 함으로써 우리 외교 정책에 대한 이해를 증진시키고, 증진시키고 우리 외교 정책에 대한 지지를 구하는 그런 이렇게 세 가지 축으로 구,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가장 많이 퍼져 있는 게 문화다 보니까 문화가 가장 이제 많이 여러분들께서 공공외교의 축으로 알고 계시는데 저희가 이렇게 세 가지 축으로 해서 전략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가장 공공외교에서 중요한 거는 우리 정부 관계자, 공무원들이 이렇게 나가서 얘기를 하는 게 잘 안 먹혀요. 사실 우리는 굉장히 재미없고 딱딱하고 그래서 우리 국민들, 특히 젊, 여러분 같이 젊은 분들이 어, 활동을 해주시는 게 가장 우리 공공외교에 어, 큰 힘이 됩니다.
대통령이 바뀌어서 다른 생각을 갖고 외교 정책을 하시겠다라고 하면 그에 또 따르는 것이 민주국가의 정책이 흘러가는 과정입니다. 그렇게 해서 이 두 가지 사이에 긴장 관계가 있는데 그거는 민주주의를 채택한 국가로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 실제 외교 정책을 하다 보면 밖에서 보는 것처럼 백팔십 도 바뀌는 경우는 사실은 많지는 않습니다. 그 설사 바뀌더라도 최소한의 논리적인 일관성을 유지하고 또 그 정책 변화로부터 영향받는 국가들하고 충분히 협의하고 상황을 관리하면서 외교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소감 말씀해 주세요. 어, 되게 이렇게 실제로 근무하고 계시는 외교관 분들을 이렇게 만나뵈가지고 실무 경험뿐만 아니라 이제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시험 준비까지 외교관의 어떻게 보면 처음부터 끝까지를 다 이렇게 자세히 말씀해 주셔가지고 외교관을 지망하는 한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경험이 되었다고 생각하고요.
일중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인 학생인데요. 오늘 어, 외교부 에스엔에스에서 외교톡톡을 알게 돼서 찾아와서 어, 실제로 외교관을 만나고 어, 실제 경험담 같은 걸 들어보니까 진짜 인터넷에서 찾아보지 못했던 걸 많이 들은 것 같아서 정말 좋았어요.
어, 현재 외교부에서 거, 어, 외교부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의 이야기와 소감을 직접 들을 수 있게 되어서 저의, 저의 외교관이라는 꿈을 좀 더 한층 더 키워나갈 수 있게 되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외,
외교 톡톡을 통해서 교류하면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교, 관, 외,
외교관이 될까?
교,
교수가 될까?
톡,
톡톡에 참가하면 톡하고 알 수 있어요.
톡,
이 티켓의 의미.
계속 여기
좁아진 것 같아요.
뒤에 적어주시면 뭐 네, 일단.